미리 알아보는 오늘의 운세. 안녕하세요. 사주풀이의 핵심만 쏙 뽑아서 알려드리는 사주학관입니다. 미리 알아보는 오늘의 운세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구일인데요. 오늘의 운세에서 좋은 숫자나 색깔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할 텐데요. 자신에게는 자신에 맞는 숫자가 있고 색깔이 있습니다. 어떤 것인지 궁금하시죠? 하루 전이라도 다음 날이 어떤 날인지를 알면 하루를 살아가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중요한 약속이 잡혔다거나 추진하고 있는 일들이 있을 때 미뤄야 좋을지 진행해야 좋을지 고민이 될 때, 내일 약속을 잡아야 할지 말아야 할지, 어떤 식으로 일을 해 나가야 할지 등 고민이 되는 이런저런 상황들이 있을 텐데요. 자신의 사주팔자에 좋은 날이라면 과감하게 밀고 나가도 좋을 것이지만 안 좋은 날이라면 잠시 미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전 달력을 보면 거기에 날짜 아래에 한문으로 적혀있는 글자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옛날 사람들은 날짜를 말할 때 무술년, 경신월, 계사일이라는 식으로 말을 했는데요. 현대로 넘어오면서 숫자로 된 개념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숫자가 말하기에는 쉬울 테니까요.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구일을 말할 때도 무술년, 경신월, 계사일이라고 말하는 건 어렵습니다. 하지만 숫자로 말을 하게 되면 편하게 쉽게 전달할 수가 있겠지요. 그런데 그 숫자 자체에 어떤 기운이 있는 걸까요? 어떤 분들은 스마트폰 번호라든가 차량 번호 같은 것들도 좋은 숫자로 만들면 좋다고 말하기도 하지만 그게 쉽게 만들어지는 건 아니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자신의 사주팔자에 어떤 숫자가 좋은 숫자인지 어떤 색깔이 좋은 색깔인지 알고 계시나요? 만약 삼이라는 숫자가 자신의 행운의 숫자라고 한다면 삼 일이 되면 좋은 날이 되는 것일까요? 사실 삼이라는 숫자는 오행에서 파생된 하나의 의미일 뿐입니다. 삼이라는 숫자가 좋다고 한다면 바로 목의 기운이 자신의 사주팔자에 좋은 기운이라는 의미이겠습니다. 오행에는 이렇듯 각각의 숫자가 담겨 있는데요. 이걸 흔히들 행운의 숫자라고들 말을 합니다. 앞서 말한 대로 스마트폰 번호라든가 자동차 번호를 이런 좋은 숫자로 만들어서 사용하면 행운이 온다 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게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될 수만 있다면야 그런 방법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기는 합니다. 숫자가 행운의 숫자가 있듯이 색깔도 행운의 색깔이 있는데요. 자신의 사주팔자에 맞는 색깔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사주팔자를 알면 자신에게 좋은 행운의 숫자가 어떤 것인지, 자신에게 좋은 색깔이 어떤 것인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화의 기운이 자신의 사주팔자에게 좋다고 한다면 빨간색 계통을 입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가끔 방송에서 보다 보면 게스트로 출연한 분들이 넥타이를 빨간색으로 한다던가 액세서리를 푸른 계통이나 뭐 이런 식으로 하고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아닌 척 하지만 그 분들도 자신에게 맞는 색깔이 어떤 것인지 알고서 그렇게 꾸미고 나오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이렇게 자신을 꾸미고 치장하는 것으로서 오행의 기운을 활용하는 분들이 있는데 모르니까 그걸 무심코 지나치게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 빨간 계통의 액세서리를 하고 있는데 그게 예쁘고 보기 좋다고 자신도 똑같이 따라하는 건 그닥 좋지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에게는 자신에게 맞는 색깔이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신에게 좋은 기운은 수의 기운인데 수는 검정색 계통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빨간색 계통이 좋다고 불의 기운을 가진 빨간색 계통으로 의상이나 액세서리를 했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좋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구일은 무술년 경신월 계사일입니다. 수의 기운이 강한 날이고 자신의 사주팔자에 수가 좋은 작용을 하는 분들이라면 오늘 하루가 좋은 운으로 흘러갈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수의 기운이 자신에게 맞지 않는 기운이고 자신에게 좋지 않은 작용을 하는 기운이라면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구일 수요일은 아무래도 자중하면서 조심하며 지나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만약에 수의 기운이 자신에게 좋지 못한 역할을 하는 기운이다 라는 것을 안다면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구일 수요일 하루는 의상을 녹색 계통으로 또는 액세서리를 녹색 계통으로 꾸며주시면 개운에 도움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사주팔자의 좋은 기운과 나쁜 기운을 알고 싶으신 분들 댓글로 자신의 사주팔자나 생년월일시를 남겨주시면 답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